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아, 근데 협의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 부부들이요, 저한테 전화를 합니다. 변호사님, 저희 부부는요, 다 협의가 됐어요. 이혼하기 위한 다 협의가 됐는데 애들 문제만 협의가 안 됐어요. 이러고 전화를 하세요. 그런데 실제로요, 협의이혼에서는 이혼은 뭐 이혼 생각하는 건 두 부부가 이혼에 대한 합의가 됐다는 거기 때문에 아이 문제가 협의가 안 됐으면 그건 하나도 안 된 겁니다. 다 됐는데 아이 문제만 안 된 게 아니고 협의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협의이혼에서. <laughs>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 얘기죠. 아, 왜 그러냐면은요, 협의이혼에서는 우리가 뭐, 뭐, 혼인 파탄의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이 뭐 위자료를 줘라, 재산분할을 어떻게 나눠라, 이거 일체 관여 안 합니다. 오로지 이혼의 의사, 그 다음에 아이가 누구에게 커야 아이가 행복하냐. 근데 그것도 두 사람이 협의된 대로 대부분은 법원에서 그대로 따라줍니다. 근데 그게 이제 안 됐을 경우에는 법원에서 어, 이 아이를 어, 누가 키워야 되냐 그래서 뭐, 이 뭐죠, 가, 가사, 아, 그 조사관들이 양육 환경에 관한 조사도 하고 어, 그러긴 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그 아이가, 아이를 누가 키워야 되는가를 논할 적에 이거를 권리라고 생각하시면 답이 안 나와요. 음. 나는 친권, 양육권이 권자가 붙어 있으니까 이건 내 권리야. 어. 내가 아이를 키워야만 어, 내가 아이에 대해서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서로 협의가 안 됩니다. 양육의 문제, 친권의 문제는요, 이건 의무고 책임이 더 큽니다. 사실 세상에 나오고 싶어서 나온 애기들 없잖아요. 그쵸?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내 엄마, 내 아빠가 오늘, 오늘까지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같이 놀고 같이 잠자고 어, 이랬는데 어, 내일부터 엄마가 혹은 아빠가 집을 나가서 따로 산다. 아이들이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그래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렸을 때 그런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지금은 잊어버려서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이 그것을 몸으로 체험한다고 하는 건 아이들에겐 정말 고문입니다. 네. 그랬을 때 아이들은 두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해요. 엄마 아빠가 그러면서 또 이 부모들이 참 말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 싸우면서 애들 갖고 뭐 네가 키우니 내가 키우니 싸우면서 애가 징징대잖아요. 애가 왜 징징대겠어요? 애는 그것 엄마 부모가 뭐 우리 이혼할 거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얘기 안 해주거든요. 그래도 애들은 몸으로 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애들이 막 찡찡거리고 안 하던 떼쓰고 개인이 아프고 어 근데 엄마들은 아빠들은 그게 또 이제 불편한 거죠, 마음이. 그래서 너 왜 그래? 너 왜 이렇게 징징대는 거야? 그러지 않아도 엄마 아빠 속상해 죽겠는데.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엄마 아빠가 나 때문에 그러면 헤어지는 거야? 이런 죄책감.
어, 엄마 아빠가 그러면은 어, 나 때문에 이렇게 헤어지게 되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뭐 잘못한 건가? 네. 아이들이 이런 죄책감과 그 숨어있는 그 효도심에서 어떤 그 내가 불효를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거, 이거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협의이혼할 때 가능한 한 아이 앞에서 가능한 한 아이의 눈높이에서 아이가 걱정하지 않게끔 해주는 오로지 한마디는, 엄마 아빠는 서로 뜻이 안 맞아서 헤어져. 그러나 너희들은 엄마가 혹은 아빠가 끝까지 책임져 줄 거야. 너희들의 행복은 보장할게. 라고 하면 아이들 백 퍼센트 안 믿습니다. 그래도 안심은 하죠. 네, 엄마가 아빠가 우리에 대해서 이만큼 어, 생각을 하는구나, 이만큼 사랑하는구나 라고 하는 느낌이라도 가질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협의이혼을 생각하시는 어, 엄마, 아빠, 네, 아기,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이에 대해서 너는 끝까지 책임져 하는 거 꼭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궁금한 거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